자, 반갑습니다. 솔라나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솔라나 최근 이틀 동안 13% 강한 반등을 보여주면서 주요 지지 매물대 라인이었던 27만 5천원 자리를 드디어 돌파를 해줬습니다. 이 27만 5천원 자리는 일봉 차트에서 길게 좀 보셨을 때 중요하게 지지를 해주고 신고점을 세워준 구간이기도 하고요. 직전에 강하게 저항을 받고 가격이 한번 떨어졌던 구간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번 자리를 확실하게 돌파만 해준다면 단기적으로 보셨을 때 직전에 윗꼬리를 달고 고점을 남겨줬던 45만원 부근까지는 강한 상승과 함께 최대한 빠르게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엔 새벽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인베스코 갤럭시의 솔라나 현물 ETF를 공식적으로 접수를 하면서 현재 승인 대기 중에 있습니다. ETF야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 ETF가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요. 가격도 좀처럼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결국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45만원 부근까지는 홀딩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 이번 상승 랠리가 ETF 승인 소식과 곧 있으면 있을 이 금리 인하 호재와 함께 최소 80만원 이상까지는 이번에 역사적으로 신고점을 세워줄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솔라나 관련해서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좀 전에 보셨다시피 SEC에서 접수된 이번 현물 ETF 승인 일정과 이 출시 일정까지 조금 잡혀 있는데 현재 공식적으로 나온 발표 자료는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출시 일정과 승인 일정 같은 경우엔 제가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는 모자이크 없는 원본 자료 공유를 해드렸으니까 정확한 출시 일정 확인하시고 그 전까지 미리 대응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시는지는 제가 1분 정도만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건데 추가적으로 이번에 솔라나는 이번에 직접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까지 조금 세워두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까지 유도를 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 부근까지 공식적으로 이번 일정이 발표되고 나면 폭발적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절대 매도하실 이유 자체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 나올 이 금리 인하 호재 그리고 ETF 승인까지 여기에 더불어 재단이 준비한 개인적인 호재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최소 80만원 이상까지는 충분히 신고점을 올려줄 수 있는 이 모멘텀을 완성시켜 줄 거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대응 전략이나 추가적인 타점뿐만 아니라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이 미공개 일정까지 조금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솔라나는 제가 영상에서도 매번 타점을 잡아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도 조금 더 안전하고 상세한 타점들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8월 6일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22만 8천원 이하로 타점을 잡아드렸었고, 6월 23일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18만 5천원 이하로 우리 홀더분들이 바닥에서 타점을 좀 잡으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 미공개 호재들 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솔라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조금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아마 시간봉 차트에서도 이렇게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을 하다 보니까 타점을 좀 많이 놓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7만 5천원짜리를 확실하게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시간봉 차트에서 확실한 돌파 이후에 이 눌림 이후에 지지하고 반등하는 모습, 자, 이런 차트를 그려줬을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이 가능한 포지션이 나오고요. 이 자리를 이탈한다면 26만원 부근까지는 조금 관망하고 계셔야 되는데, 제가 영상에서는 타점을 조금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시간 동안 가격이 갑작스럽게 하락을 한다던가 가격이 갑작스럽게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응을 제가 실시간으로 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타점을 조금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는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조금 더 안전하고 상세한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입장하시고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강한 수급을 만들어주는 재료들이기 때문에 이번 일정들로 인해서 재단도 바라보고 있는 하반기 목표가 부근까지는 빠르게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요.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자체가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중요 계획들이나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조금 해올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정보 공유방에서 미공개 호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다. 그래서 아직 솔라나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중요 일정들, 그리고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이번 상반기 목표가까지 추가적인 타점과 함께 모든 분들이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정보 공유방에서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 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솔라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7월로 들어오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느 정도 지금 다 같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이번에 미국이 이 베트남과 이제 방글라데시와 무역 협정이 이제 성공적으로 체결이 되면서 조금 더 이제 뒷받쳐주는 감이 있죠. 그래서 이번 반등, 이번 상승 랠리로 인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채널 라인인 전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 기준으로 11만 5천 달러 부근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떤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냐? 최소한 15만 5천 달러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런 모멘텀을 시사했을 때 이더리움이 가장 먼저 출발하고 첫 번째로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갑니다. 리플, 솔라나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갈 거고요. 그 메이저 이후에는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뭐 3% 반등한다고 해서 알트코인들이 30%에서 50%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건 비트코인 상승 이후에 메이저 코인이 따라가고 그 이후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 흐름으로 따라가고, 정말 몇십억씩 뭐 30억에서 뭐 50억 이상씩 그렇게 고자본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하고 알트코인 재료를 보고 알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폐빔뿐만 아니라 상장빔, 미공개 호재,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100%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영상에서도 타점은 잡아드리지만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제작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시간의 변동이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비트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